들어보셨죠?
네.
그 곶이 커지면 뭐가 돼요? 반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한국이 대한민국을 한반도라고 그러잖아요. 한반도, peninsula. 그래서 이 툭 튀어나온 부분하고 저 섬 있죠? 랑기토토. 저 섬 사이에 큰 배들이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 섬이 저렇게 있어주니까 남태평양의 거센 파도가 저 섬에 부딪혀서 세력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잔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국 사람들이 야, 여기가 최고네. 뭘로? 수도로 하기에. 그래서 수도로 정한 거예요. 수도를 정하고 나니까 여기에 기독교를 알려야겠다라고 해서 선교사들이 저기 아까 묵으면서 이 지역의 원주민들 이런 사람들에게 선교 활동을 시작을 한 거예요. 예. 그게 미션베이의 시초예요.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많이 해변에 나와 있죠. 예. 이 정도면 많은 거예요, 사실.
아, 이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맞나 싶으신데 인구 170만이면서 이 오클랜드는 이 주위가 다 이런 해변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꼭 나올 필요는 없어요.
음, 음.
대신에 요 바로 뒤에 노천 카페들이 많거든요. 거기는 저녁 때가 되면 젊은 남녀들이 전부 데이트하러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그런 걸로 유명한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해변가예요. 대한민국의 해변가에 오시면 뭐가 다를까요? 뉴질랜드 이 미션베이 해변가와 냄새가 달라요. 바다 비린내 나요, 안 나요?
안 나네.
나는데.
살짝은 나. 이 정도면 안 나.
나는데.
바다를 안 가보셔도 돼요, 한국에. 한국 바다 가시잖아요. 비린내가 아주 푹합니다, 그냥. 엄청나요. 근데 왜 이렇게 덜 날까요, 여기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
첫 번째는 짠 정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염기라고 하죠. 염기. 염기가 굉장히 여기는 낮아요.
음.
대한민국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덜 짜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금기의 반 정도 생각하시면 물 탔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양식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양식을 안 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고기잡이 배가 대한민국은 들어오면 어느 해안이든 다 배가 들어와서 거기서 고기를 털어요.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요. 고기잡이 배는 오로지 오클랜드 아까 그 만에 있는 커다란 도크 글로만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냄새가 안 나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물 찍어서 드셔보세요. 가시죠. 하나만 손가락 탁 찍어서 드셔보세요. 얼마나 덜 짠지.
진짜 싸.
진짜로 드셔보세요.
무슨 나무요?
포후투카와 아까 보면
아, 아까 포모토카.
굉장히 하나.